보자. 일단 치킨은 뼈 없는 순살로 시킨다.
야, 치킨은 뜯어먹는 맛으로 먹는 거지. 아니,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순살은 양이 적다니까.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똑같은 한 마리인데 어떻게 양이 다르냐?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 뼈 있는 치킨의 뼈 양 때문에 더 양이 적지.
아니, 뼈 있는 치킨에서 뼈를 뺀다고 단순히 순살이 되는 게 아니라고.
치킨님을 모르네. 야, 너 그냥 문화 드세요, 문화.
아, 아, 나, <laughs> 안 좋아해.
야, 니들은 아직도 이러고 있냐? 철 좀 들어라, 철 좀.
엄마? 우리가 언제 싸웠다 그래? 이건 talking이지, talking. T A L K E N G, talking! 응?
이엔지가 아니고 아이엔지. 아니, 괜찮아.
너네 고등학교 때 생각 안 나? 아, 그때도 너네 서로 이야기하는 거랍시고 맨날 싸웠잖아, 맨날.
와, 진짜 오랜만이다.
고등학교 때 우린 절대로 싸운 적이 없어. 그건 의견을 공유했다고 표현해야 맞는 거지. <laughs> 맞지?
야, 근데 우리 이제 진짜 그만 볼 때 되지 않았나? 응? 아니, 고등학교 때부터 대체 몇 년째 붙어 있는 거야? 야, 이거 먹어야지. 뭐래? 아, 내 친구야. 왜 참치 샌드위치를 먹어야 되는지 내 논리를 한번 들어봐. 너도 알다시피 참치에는 피로회복에 필수적인 오메가쓰리와 인간의 두뇌 활동을 촉진시키는 디에이치에이가 다량 함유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 같은 수험생들에게는 진짜 황금 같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지. 그에 반해 야, 너가 고른 이 빵은 대체 무슨 효용이냐? 어?
아니, 저번에 네가 원하는 거 나눠 먹었잖아. 그럼 이번에 내 차례 아니야? 참치는 너가 좋아하는 도서관 가서 먹으시고요. 이번엔 무조건 이걸로 시킨다. 알았어?
뭐해, 나 이런 돌발행동 진짜 안 좋아해.
야, 초코빵 망가져.
야, 너 이렇게 좋아하면 너 이거 기원 말해봐.
어, 기운이 뭐가 중요해? 좋아하면 됐지.
좋아하면 알아야지. 기원 말해봐. 말해봐. 모르지? 초코 기원 멕시코야. 너 몰랐지? 아, 몰랐으면 내려놔.
오케이, 알았어.
뭐가 오케이인데. 아이씨, 아이씨, 야, 좀 줘봐. 너 이거 먹고 싶은 거잖아. 그치? 아, 이거 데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아, 뭐 하는 거야?
야!
네, 안녕하세요. 제가 결제 좀 부탁드릴게요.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내가 빈자리 핫바지로 보이냐?
아, 왜 그래? 뭐 양아치냐?
와, 그때도 양보라고는 할 줄은 몰랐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결제 좀 부탁드릴게요.
너 진짜 왜 그러냐?
야, 그거 말고 초코빵으로 주세요.
아니, 초코빵 그냥 버려주시고요.
됐고, 넌
이걸로 부탁드릴게요.
네, 초코빵 주세요.
하여튼 내가 고일 때부터 벼르고 있었던 것만
초코빵, 초코빵, 초코빵!
야!
알아둬라.
니네 둘은 이 정도면 심심해서 단톡방 만든 거지.
야, 진짜 너희 둘은 나 없었으면 어쩌려고 그랬냐?
그럼 이거 둘 다 내가 사간다. 아, 그리고 좀 그만 좀 투닥거려. 초딩이야 아주. 삼촌, 이거 두 개 사는데 서비스 없어요? 음, 역시 냉정해. <laughs> 매력 있어. 감사합니다.
야, 같이 가!
아이,
아, 놈이 초코빵을 골라가지고, 씨.
오, 뛰면 그러지. 빨리 뛰어. 땅 딸고야.
어디가?
또 못 올라온다.
아니, 얘, 아니, 얘 저, 아니, 내가 골랐는데 얘가 갑자기 좀 하는 거야.
그만 좀 해.
내가 그랬어.
아, 오늘은 어, 저번에 못 풀었던 문제인 이십구 번을 풀어볼 건데, 우선 문제를 읽어보자면 어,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은 오분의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십분의 y 플러스 삼은 오분의 z 마이너스 삼이잖아.
아, 기왕 깨워줄 거 말로 깨워줬으면 좀 좋아?
에휴, 기껏 도와줬더니만 아직도 고마운 줄을 모른다.
오케이.
아, 생각난다.
해야지, 해야지.
<laughs> 승혁이 너 농구 엄청 못해서 맨날 수비만 했잖아.
아, 그래. 농구 잘해서 참 좋겠다. 어? 아주 그냥 프로 데뷔라도 하지 그랬냐?
아야, 아, 그만 싸워. 고만고만한 것들끼리 싸우긴 더럽게 싸워요.
그 만년 벤치는 가만히 좀 있어줄래?
만년 벤치는 가만히 좀 있어줄래?
아, 맞아. 야, 니들 언제부턴가 내가 놀자 그러면 맨날 빼더라?
야, 오늘 오랜만에 일찍 끝났는데 피씨방
바쁜 척 하기는. 좀 서운했다.
뭘 또 바쁜 척이야.
내가 오늘 골드 승급하는 거 데마시아!
아씨, 삐지기는.
데마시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바빴던 것보다도 내가 생각할 땐 오늘 네가 너무 안 바빴던 거야.
미안한데 태영아, 난 갈 데 있어. 태영아. 야야야.
다음에 보여주라. 형님도 갈 데가 있어.
야, 미안하다. 먼저 간다, 태영.
아,
대마씨, 대마씨.
그건 맞긴 해. <laughs>
하... 사실 고삼 때 너희까지 없었으면 나 진짜 힘들었을 거야. 솔직히 너네들이랑 놀 때 진짜 재밌었거든? 사실 태영이가 자기 승급하는 거 보여주겠다고 했을 때 나 진짜 가서 보고 싶었어. 야, 태영이 트롤링하는 거 보면서 놀리는 게 얼마나 재밌겠냐? 그런데도 뿌리치고 독서실로 터벅터벅 걸어가서 아, 그 우중충한 독서실 의자에 앉으면 뭔가 앉는 순간부터 숨이 턱 막히는 것 같더라고.
아, 생각만 해도 답답하다.
거기에 자존감은 바닥이었지. 뭐든 다 내가 잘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 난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어, 그런 것 같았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 당연히 알고 있는데 그날따라, 아니 그날따라 힘내라는 엄마 문자가 조금은 원망스럽더라고.
코피까지 나는데 집 가서 하루 정도는 쉬어야지.
야, 마음이 조급해지면 오히려 쉬는 게 더 불편하다니까? 뭐, 아니 내 얘긴 이쯤 하고. 야, 토연아, 너 어땠어? 너는 모델 준비하면서는 뭐 이런 고민 같은 거 없었어?
나도 바쁘게 했지.
야, 하루 종일 워킹 연습하니까 다리 너무 아프다. 안 아프냐?
야, 늦은 나이에 시작했는데 열심히 해야지. 고생했다.
야, 너 진짜 많이 늘었어. 아니, 깜짝 놀랐어. 야, 진짜 고생했다. 내일 보자. 갈게.
남들과 다른 길을 가려고 했더니 주변에 도움을 청할 사람도 많지 않아서 혼자 준비하는 것들이 많았거든.
하긴 대학 입시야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다들 하는 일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한 점은 적었지.
그래도 너 고삼 때 모델 준비하는 거 되게 즐겁게 하지 않았어? 옷도 막 사고.
꿈을 이루기 위해 하는 일이었으니까 즐거웠지. 남들보다 늦게 시작해서 연습이 쉽진 않았지만 가장 힘들었던 건 부모님조차도 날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거였어.
야, 너 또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
아, 엄마. 쓸데없는 짓이 아니라 모델이 되기 위한 연습이라고.
그게 쓸데없는 짓이지. 고삼이 대학 입시 말고 중요한 게 뭐가 있어?
난 모델이 되고 싶어. 아, 대학 가는 것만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
아, 야, 오늘 늦었으니까 내일 얘기하고. 그리고 너 자꾸 고집 부리면 방에 쌓여있는 이 옷들 내가 다 갖다 버릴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었을 뿐인데, 내가 진심으로 하고 싶었던 일인데도 부모님은 내가 그저 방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거든. 태영이 너는 부모님한테서 그런 간섭도 없지 않았냐? 아, 지금 생각하면 부럽네.
간섭은 없었지만 나라고 고민이 없었던 건 아니야. 근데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답은 없고 나도 불안하니까 쉬어도 쉬는 것 같진 않더라. 유튜브 보면 실패한 사람 이야기는 없고 무슨 성공이 개나 소나 다 하는 것처럼 성공한 사람 이야기밖에 없었거든.
야, 그거 다 과장한 거야. 네 주변을 봐라. 우린 뭐 성공한 사람들이냐?
너넨 그래도 목표라는 게 있었잖아.
세 개, 세 개, 세 개 땄다. 야, 그러면 연봉이 얼마야?
칠억.
확실히, 아, 예.
연봉을 칠억 받아 근데? 한 번에 칠억 받는 거 아니야?
아, 몰라. 어, 역시 또 똑똑하네. 요즘 머리가 좀 잘 돌아가. 그래도 우리 중에서는. 어? 아주 그냥.
너네가 안 좋은 거야.
아주 그냥.
야, 근데 너 어제 골든 찍었냐?
야, 승혁이 너는 무슨 쉬는 시간에도 공부를 하더라. 쉬는 시간이잖아, 쉬는 시간. 그리고 우도연, 너는 선생님이랑 뭐 할 얘기가 그렇게 많냐?
선생님, 저는 대학 가서 패션 공부하는 것도 좋긴 한데 꼭 모델이 돼서 현장을 좀 경험하고 싶어요.
너 생각도 알겠는데.
그런 너넬 보면 나만 두고 다들 어딘가 가고 있는 것 같았어.
야, 근데 우리 청소하다가 싸웠던 거 기억나냐?
아, 그때는 그게 뭐라고 그렇게 싸웠을까?
야, 우리 부모님은 대체 왜 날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 아니, 난 모델이 되겠다는 꿈이 있는데 그저 대학에 가라고 그렇게 잔소리만 하지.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이해하지 못했나 싶다?
너네처럼 그냥 공부해서 입시나 할 걸 그랬다. 아니, 어떻게 응원이랑 지지를 한 번을 못 받아보냐?
야, 고삼인데 갑자기 모델하겠다 그러면 나라서 당연히 말리겠다. 언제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대학 안 나오면 좀 힘드냐? 응? 내가 너희 부모님이었어도 뭐 당장 말렸을 것 같은데.
그때 너 말 솔직히 엄청 상처였다.
야, 그래도
아들이 하겠다는데 좀 믿고 맡겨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냥 공부나 해. 솔직히 생각하기에 모델? 너무 험한 꿈 같은데.
아니, 나도 남들이랑 다른 길 가는 게 얼마나 불안했는데. 허망한 꿈? 야, 너한테 좋은 대학 가는 것만이 올바른 꿈이냐?
그건 내가 너무 심했어.
아, 이거 그만한 게 아니잖아.
<laughs> 미안해. 다른 애들처럼 대학에 갈 수 있을지에 대해 좀 불안했던 것 같아.
아,
근데 너는 남들과 다른 길을 갔잖아. 야, 솔직히 그거는 진짜 부럽기도 했었다.
야, 아 뭐 그런 것 가지고 서로 얼굴 붉히고 그러냐? 야, 너희만 그때 힘들었는지 아냐?
그까짓 꿈이 뭐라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그게 전부지.
그까짓 꿈. 야, 너한테 내 꿈이 쉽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우린 아무래도 상관없다 이거야?
야, 그런 말이 아니라.
야, 태영아, 너도 이제는 좀 구체적인 진로를 잡아야지. 응? 아니, 언제까지 그렇게 이것저것 하면서 시간만 때울 거야?
나도 내가 뭘 진짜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고 꿈이 명확한 니들 사이에서 나만 길을 못 찾는 게 얼마나 복잡하고 불안했는데.
아, 왜 그래? 아, 내가 한 말은 그냥 아,
서로 너무 자기 일만 생각한 거지. 그래서 그때 가려고 했던 길은 다들 맞는 것 같아?
사실 아직까지 맞는 길인지 모르겠어. 맞는 길이란 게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 어차피 다 다른 길 가는 건데 우리가 가는 길이 맞는 길 아닐까?
아, 그건 그치. 꼭 있는 길로만 가야 되는 게 아니잖아. 우리도 우리의 길을 잘 가고 있는 것처럼. 아니, 솔직히 생각해보면 우리 그때 했던 고민들 생각도 안 나잖아.
근데 어, 그때 했던 고민들은 당연한 것 같아. 우리처럼 이렇게 친한 사이에서도 서로 모르게 각자 그런 고민들을 했었고 그런 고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야, 우리 이런 말도 할 수 있고 좀 멋있지 않냐?
야, 근데 진짜 솔직히 아, 너가 한 말 진짜 너무 오글거렸어. 진짜로. <laughs> 인정?
<laughs> 진짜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아, 진짜.
아니, 너 왜 아까부터 말이 없냐?
어, 그러니까. 이럴 거면 우리 왜 불렀어?
응.
너도 얘기 좀 해봐.
너는 어때?
너는 어때?
이공이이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